사월 마지막 로또운 좋은 띠 세 가지, 누구에게 운이 올까요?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띠는 돼지띠입니다. 이번 주엔 재물운이 쑥쑥 상승합니다. 특히 천구백칠십일 년생과 천구백팔십삼 년생은 기회가 오니 평소보다 조금 더 관심 가져보세요. 돼지띠 추천 숫자는 칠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, 이십팔 번, 삼십사 번, 사십 번이며 운이 트이는 요일은 금요일입니다. 구매 추천 시간대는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가 좋겠습니다. 두 번째, 용띠입니다. 용은 원래 하늘로 나는 상징이죠. 이번 주엔 운이 정말 하늘을 찌릅니다. 무심코 산 숫자가 행운이 될 수 있어요. 추천 숫자는 육 번, 십이 번, 십구 번, 이십칠 번, 삼십삼 번, 사십이 번이며 운이 강해지는 요일은 수요일입니다. 구매 추천 시간대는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가 좋겠습니다. 세 번째, 쥐띠입니다. 조용히 준비한 사람에게 행운이 따라오는 시기예요. 특히 천구백육십 년생, 천구백팔십사 년생은 숫자 조합의 감이 좋아요. 추천 숫자 오 번, 십일 번, 십팔 번, 이십육 번, 삼십일 번, 삼십팔 번이며 재물운 올라가는 요일은 토요일에 구매하시고 추천 시간대는 저녁 여섯 시 이후가 최적의 시간입니다.